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정무위원회 간사 강준현 의원입니다. 오늘 서민의 삶과 소상공인의 권익을 위한 은행법 일부 개정 법률안과 가맹사업거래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이상 두 건의 법률안에 대해서 신속 처리 안건 지정 동의안 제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은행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은행이 대출금리를 산정하는 과정에서 예금자 보호법에 따른 보험료와 법정 출연금 등을 반영하지 못하도록 함으로써 은행의 이익 추구와 비용 부담 사이에 적절한 균형선을 맞추고자 하는 법안입니다. 장기적인 고금리로 국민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금리를 구성하는 항목 중 예금 보험료나 법정 출연금은 마땅히 은행이 부담할 몫입니다. 그 부담을 국민에게 전가하는 건 올바르지 않아 개선이 필요합니다. 또한 가맹사업거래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은 가맹사업 단체의 대표성을 확보하기 위해 등록제를 도입하고 가맹사업단체가 대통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따라 요청한 협의에 가맹본부가 응하지 않는 경우 적절한 제재 조치를 신설함으로써 소상공인의 협상력을 제고하기 위한 법안입니다. 가맹본부에 의한 부당한 비용 전가나 일방적 계약 해지, 과도한 수수료 부담 등 여러 가지 불공정 행위에 대응, 대응 한번 하기 어려운 소상공인의 현실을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건의 법안은 국회가 마땅히 추진해야 할 민생 법안입니다. 아무쪼록 본 의원이 설명드린 취지에 따라 두 건의 민생 법안에 대한 신속 처리 안건 지정에 동의해 주실 것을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고맙습니다.